네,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다음 면적에 대한 그 면적 관성 모멘트를 갖다 구하라라고 하는 예제 문제를 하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은, 자, 한번 생각해 한번 해보자. 자, 여, 연마는 원래 여만큼의 면적이 있었어. 바로 육 미터, 십 미터 하는 여 면적에서 바로 빼기 이 직각 삼각형 삼 미터, 육 미터 하는 걸 뺀 다음에 원 이 미터를 빼버리면 되잖아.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요렇게 나오게 될 거 아이가. 그쵸? 자, 그랬었을 때, 자, 저는 여 친구를 갖다가 I에 알이씨라고 잡, 잡겠고요. 그럼 이 직각삼각형을 I에 직각삼각형이라고 잡겠고요. 그럼 여 친구를 I에 서클이라고 잡겠습니다. 그래놓고 얘를 I라고 잡아주면 되겠지. 그래서 아, 직사각형의 면적 관성 모멘트에서 직각삼각형의 면적 관성 모멘트 빼고, 그러면 원의 면적 관성, 면적 관성 모멘트 빼버리면은 전체 관성 모멘트가 나오게 된다. <clears throat> 이 원리를 갖다 이용하면 되죠. 자, 그럼 X축에 대한 단면의 면적 관성 모멘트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I에 알이씨 X다. X축은 얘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아, 먼저 여 친구는 평행축 정리로 풀 수가 있겠지. 왜? 지금 X축이 여기 있으니까. 그럼 도심이 요 위쯤에 있겠지. 그러면은 육 미터, 십 미터니까 아, 삼 미터, 오 미터가 돼야, 돼야 되겠지. 도심은 삼 미터, 오 미터가 된다고. 도심이 삼 미터, 오 미터. 그러면 어떻게 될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아, 우선은 도심을 지나는 가로축에 대한 면적 관성 모멘트 얼마죠? 아, 십이분의 일. 그러면은 가로니까 육 미터는 그대로 두고 세로니까 십 미터를 세제곱하면 되겠지. 이해돼? 그럼 플러스, 그럼 육 미터, 십 미터 면적 얼만데? 육십 미터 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는 아, <clears throat> 그 도심의 Y좌표랑 X축 사이의 거리다. 그게 얼마죠? 그 높이 차이니까 아, 오 미터가 돼야 되겠네. 그래서 아, 여기다 얼마 집어넣어요? 오 미터를 집어넣고 제곱해주면 될 거야, 이거. <clears throat> 요거 풀어주면 돼. 그러면은 이천 미터 네제곱이 된다. 이천 미터 네제곱. 자, 그 다음에는 또 I의 직각 삼각형 X다. 자, 이 친구 바로 지금 이렇게 갖다 그을 수가 있겠지. 뭘, 뭘 갖다 긋는데요? 라고 하시는데 X축을. 자, 그래 놓고 지금 이 직각삼각형의 도심 같은 경우에는 바로 삼분의 일 지점, 각 변의 삼분의 일 지점이 있을 거 아니야. <coughs> 대략 한 어디쯤이냐면은 여쯤에 있겠지. 그치? 그럼 육 미터를 삼분의 일 지점 해버리면은 직각삼각형으로부터 여 이 미터 지점에 밑에 있겠네. 십 미터에 이 미터 지점 밑에니까 아, 여기 팔 미터 지점에 도심이 있겠네요. 요거 알아둬라. 도심. 자, 그 다음에는 직각삼각형의 도심에서 아, 우리는 <clears throat> 바로 요렇게 가로축, 도심을 지나는 가로축에 대한 바로 면적 관성 모멘트를 갖다 구할 거야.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된다고? 바로 이렇게 된다. 삼십육분의 일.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이 도심 가로축과 평행한 놈은 그냥 삼 미터 집어넣고 세, 이 가로축과 수직인 변은 세제곱, 아, 육 미터를 세제곱하면 되겠지. 플러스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 얼마죠? 넓이가 구 미터 제곱이다. <clears throat> 곱하기 그리고 그 높이가 얼마라고? 팔 미터라고. 도심의 Y좌표가 X축으로부터 아, 팔 미터 지점이 있다고. 팔 미터 지점. 그래서 여기다가는 팔 미터를 제곱한 걸 넣어준 거야. <clears throat> 이해돼? 계산하면은 오백구십사 미터 제곱이 된다. 아, 네 제곱이 된다. 네 제곱. 면적 관성 모멘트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I의 서클 X. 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아, 사분의 파이에 그냥 반지름 이 미터죠? 이 미터를 네 제곱하고요. 플러스 파이 r 제곱, 파이 곱하기 이 미터를 제곱하지 면적이다. 그냥 그 거리가 다른 말로 뭐야? X축이 어디 있죠? 여기에 X 아냐. 그 다음에는 아, 얘가 도심의 도심을 지나는 X축이겠지. 도심을 지나는 수평축, 가로축. 그 거리가 사 미터가 되겠네. 사 미터. 여기다가는 사 미터를 제곱해주면 되겠지. 이해했노? 이해했죠? 자, 그럼 이 친구는 사 파이. 이런 말 얼마인데? 육십사 파이. 아, 따라서 육십팔 파이의 미터 네제곱이 돼야 되지. 자, 그래놓고 전체 면적 관성 모멘트 아이엑스는 아, I의 알씨엑스 빼기 I의 직각 삼각형 X 빼기 I의 서클 X가 되는 거니까 아, 백십구, 천백구십이 점 삼칠 미터 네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네, 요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알겠지? 자, 다음 Y축에 대한 단면의 면적 관성 모멘트 한번 구해보자. 자, Y축이다, Y축. <clears throat> 자, 마찬가지로 직사각형 그려, 삼각형 그려, 원 그려, 열에 나오겠지. 그치? 자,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육 미터, 십 미터 아이가. 근데 Y축이 어디인데? Y축이 직사각형의 맨 끄트머리에 이렇게 있겠지. 그치? 자, 그럼 도심이 여기, 여기 있잖아. 도심. 그러면은 Y축으로부터 도심 이 가로 거리가 얼만데? 삼 미터가 될 거야. 삼 미터. 이해했지? 자, 그 다음에는 또 Y축에 대한 면적 관성 모멘트니까 사실상 세로축이 있어야 됩니다. 그 세로축이 얘야. 도심을 지나는 세로축에 대한 면적 관성 모멘트에다가 평행축 정리를 적용해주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그 값이 얼마냐면은 I의 Y R E C 아이와이 알이씨다. 그래서 I의 알이씨와이다. 열의 표현하기다. 귀찮으니까. 알겠지? 이 친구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바로 아, 십이분의 일. 먼저 그 도심을 지나는 가, 세로축에 대한 면적관성 모멘트. 세로축이니까 육 미터가 수직. 따라서 육 미터를 세제곱한다. 그다음에 십 미터 이렇게 넣어준다. 그다음 플러스 그다음 육 미터 십 미터 아 육십 미터 제곱이 돼야 되지. 곱하기 그다음 그 거리가 바로 얼마입니까? 아, Y축으로부터 도심에까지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최단 거리. 그래서 삼 미터 넣어주면 되지. <clears throat> 이해지?
이해하셨습니까? 뭐 이해했죠. 자, 그래놓고 바로 칠백이십의 미터 네제곱이 된다. 자, 그럼 두, 그냥 그럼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은 아, 여기가 도심이겠네. 그러면은 삼분의 일 지점이니까 여기 삼 미터, 일 미터가 돼야지. 그럼 여기 이 미터가 돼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아, 이 미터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 그 다음에는 바로 또 바로 뭐가 돼야 되겠어? 아, 요렇게 y가 있겠네. Y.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가 다른 말로 얼마죠? 거리가 오 미터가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오 미터. <clears throat> 이해했니? 자, 그 다음에는 여 면적이 얼만데? 여 면적은 다른 말로 <clears throat> 여 면적은 다른 말로 구 제곱미터가 된다. 구 제곱미터. 그럼 여기는 삼 미터. 그림에서는 삼 미터, 여기 육 미터가 돼야 되지. 그래서 I의 직각 삼각형의 Y를 한번 구해, 구해, 구해보자면은 아, 삼십육분의 일. 그 다음엔 세로축을 갖다 그어. 세로축. 세로축 이렇게 맛, 맛있게 긋겠지. 자, 그랬었을 때 아, 바로 세로축의 수직인 변 삼 미터를 세제곱한다. 그래서 삼 미터를 세제곱. 그 다음에는 세로축과 나란한 육 미터를 그냥 이렇게 둔다. 이해했지? 그럼 플러스, 그럼 면적 얼만데? 이 친구는 구 미터 제곱이다. 삼각형의 면적 구 미터 제곱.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육, 구 미터 제곱. 그 다음에 그 Y축으로부터의 거리가 오 미터가 된 거니까, 아, 여기다가는 오 미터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지. 그럼 얼마 돼? 이백이십구 점 오에다가 미터 네제곱이 된다. 이해했쥬? 그쵸? 그럼 I에 <clears throat> 그러면 서클 Y, 서클 Y다. 어떻게 갔다고 해요? 요 이 미터다. 아, 그래 놓고 이렇게 그어주면 되지. 도심을 지나는 세로축이니까. 그 다음에는 또 Y를 이렇게 그어. Y. 꼬부랑이처럼 됐네. <clears throat> 자, 그럼 그림에서는 아, 도심으로부터 Y가 삼 미터 지점. 이렇게 삼 미터 거리를 가지고 있겠구나. 이해돼? <coughs> 그래서 사분의 파이에 반지름 넣고 내제곱 플러스 파이에 이 미터의 제곱, 그냥 곱하기 그 거리가 삼 미터니까 아, 삼 미터를 제곱. <coughs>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얼마 돼 이게? 얼마 되냐면은 사십 파이의 미터 네제곱이 된다. 이해했나? 자, 그래놓고 I의 알씨에서 I의 직각삼각형 Y, Y에서 그럼 I의 서클 Y에서 빼버리면 I가 된다고 하는 거겠지. 따라서 I는 I의 잠깐만 I의 Y는 I의 알씨 Y 빼기 I의 직각삼각형 Y 빼기 I의 서클 Y가 되는 거니까 아, 칠백이십에서 이거 두 개를 더한 걸 빼버리면은 아, 삼백육십사 점 팔삼육 미터 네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알겠죠?